여성성. 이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마 흔히 떠올리는 그런 이미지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오늘은요, 그런 겉핥기식 이해를 좀 넘어서 그 안에 숨겨진 진짜 힘에 대해 얘기해볼까 합니다. 그 힘은 바로 당신의 감정적 진실을 마주하는 힘이에요. 이 강력한 힘의 정체가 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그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볼까요? 나에게 여성성이란 뭘까 하고요. 음, 아마 머릿속에 몇 가지 단어들이 스쳐 지나갈 거예요. 네, 아마 이런 것들이겠죠. 예쁘다, 부드럽다, 온화하다, 또 뭐, 순응적이다, 이런 모습들. 맞아요. 우리 사회가 꽤 오랫동안 이게 바로 여성성이야 라고 말해왔던 그런 이미지들이죠. 근데 정말 이게 전부일까요? 솔직히 말해서 이건 그냥 껍데기일 뿐이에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진짜 여성성은요, 이것보다 훨씬 더 깊고 역동적이고 어쩌면 좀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강력한 에너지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여정은 이렇게 진행될 거예요. 첫째, 고정관념의 벽을 한번 부숴볼 거고요. 둘째, 그 안에서 여성성의 진짜 핵심, 바로 감정의 힘을 발견할 겁니다. 그리고 셋째, 이 강력한 힘이 왜 억압되어 왔는지를 살펴보고, 넷째, 그럼 어떻게 그 힘을 되찾을 수 있는지 그 방법도 알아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이 우리 안에서 일으킬 조용한 혁명까지 한번 쭉 따라가 보시죠.
자, 첫 번째, 고정관념을 넘어서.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이미지들은요, 사실 사회가 만들어낸 껍데기나 마찬가지예요. 이제 그 껍데기를 한 겹 벗겨내고 그 안에 숨겨진 진짜 본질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두 번째, 감정의 힘. 그렇다면 그 본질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그건 바로 우리 모두가 매일 느끼는 거 있잖아요. 근데 종종 에이 무시해 라고 배워왔던 것. 네, 바로 감정입니다. 여성성의 진짜 힘은요, 놀랍게도 이 감정을 외면하지 않는 것, 거기서부터 시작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여성성을 딱 한 문장으로 정의하면 바로 이거예요. 지금 이 순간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살아내는 힘. 다시 말해서 내 안에서 불썩 올라오는 그 감정을 피하지 않고 관계 속에서 그걸 마주하고 표현하는 능력. 바로 그거죠.
이게 실제로 어떻게 나타나냐고요? 음, 예를 들어서 누군가 은근히 비꼬는 말을 할 때 속으로 삭이는 게 아니라 혹시 지금 저 비웃으시는 거예요? 라고 바로 반응하는 거예요. 또 누가 봐도 힘들어 보이는 사람한테 괜찮으세요? 하고 먼저 말을 거는 것.
이런 게 다 계산된 행동이 아니라 그냥 내 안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감정의 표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런 식의 단순한 조화보다 내 감정의 진실을 더 주요하게 여기는 힘, 바로 그겁니다.
세 번째, 억압된 힘. 이렇게 감정에 솔직한 게 우리를 진짜 나답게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이상하죠. 이 힘이 이렇게 중요한데 왜 우리는 이걸 드러내길 꺼려하고 심지어 꾹꾹 눌러 숨겨야만 했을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좀 아프지만 억압의 역사를 들여다봐야 해요.
이 화석이라는 표현 정말 강렬하지 않나요? 우리의 감정이 마치 사회적 기대라는 두꺼운 지층 아래에 겹겹이 묻혀서 딱딱하게 굳어버렸다는 거예요. 특히 여성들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억누르라고 그렇게 배워왔죠.
아유, 넌 너무 예민해 라던가 왜 이렇게 감정적이야? 이런 말들. 혹시 들어본 적 없으세요? 아마 한 번쯤은 있을 거예요. 바로 이런 말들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을 뭔가 문제 있는 것처럼 비정상적인 것처럼 만들어버리고 우리 입을 막아온 거죠.
그리고 이 억압의 과정에서 아주 결정적인 오해가 생겨요. 바로 여성성이랑 모성성을 그냥 똑같은 걸로 봐버리는 거죠. 근데 이 둘은 뿌리부터가 완전 달라요. 여성성은 나의 감정에서 출발하는 거라면 모성성은 다른 사람의 필요에서 시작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경우에 진짜 나의 감정인 여성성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엄마나 아내로서의 역할, 즉 모성성만 남게 되는 거예요.
네 번째, 회복으로 가는 길. 이렇게 돌처럼 굳어버린 감정의 화석을 다시 깨울 수 있을까? 불가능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적 진실을 되찾는 길은요, 생각보다 거창하지 않아요. 아주 작고 사소한 실천에서 시작되거든요.
정말 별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분위기 때문에 불편한데 억지로 웃지 않는 거. 누가 상처 주는 말을 했을 때 저 그 말 들으니까 좀 아프네요 라고 표현하는 거. 기쁠 땐 나 너무 기뻐 하고 슬플 땐 나 지금 슬퍼 라고 말하는 것. 바로 이런 작은 시도들에서 회복이 시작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솔직해지는 게 좀 두려울 수 있어요. 괜히 갈등을 만드는 건 아닐까 하고요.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관계에 대한 정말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돼요. 뭐냐면 진짜 좋은 관계는 갈등이 아예 없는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감정의 진실을 가지고 그 갈등을 함께 헤쳐나가는 관계? 그게 진짜라는 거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조용한 혁명입니다. 이렇게 나 하나 솔직해지는 작은 행동이 과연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요? 네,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한 사람의 회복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을 바꾸는 그야말로 조용한 혁명의 시작이죠. 그 놀라운 파급 효과 한번 볼까요? 이 파급 효과는 정말 엄청나요. 우선 관계가 진짜 진솔해져요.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는 생기와 활력을 되찾게 되죠. 가짜 평화는 사라지고 그 자리를 진짜 연결이 채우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를 더 깊은 내면, 그러니까 영적인 자신과 만나게 해주는 다리가 되어주기도 하고요. 오늘 나눈 이야기 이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성성은 그저 예쁜 장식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진실로 나아가게 하는 생명력 그 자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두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감정은 지금 당신에게 어떤 진실을 살아내라고 말하고 있나요? 한번 가만히 귀 기울여 보세요.